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수험생들과 직접 상담을 해볼 때 수험생들이 많이 여쭤보는 게 있어요. 유튜브를 봤을 때 뭐 공부법 영상이나 아니면 뭐 노베이스 단기 합격 이런 합격생분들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서 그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라고 하는데 뭐 그게 맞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관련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저도 이제 합격생분들 또는 공부법 영상들을 많이 봐요. 그 이유가 저도 이제 듣다 보면은 아무래도 제가 직접 이제 현장에서 수험생들 상담을 하니까, 아, 상담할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 이런 사례도 있구나 하면서 참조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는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는 이유는 그 유튜브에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보통 많이 봐요. 왜냐면 수험생분들이 이제 궁금한 점을 댓글에 남기는데, 아, 수험생분들은 이런 이런 점을 좀 이렇게 궁금해 하는구나, 이제 참고용으로 많이 봅니다. 근데 제가 이제 합격생분들 유튜브나 또는 이제 공부법 관련해서 영상들을 봤을 때 저는 드는 생각이 우선 다들 기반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노베이스 단기 합격 이런 말들이 많은데, 근데 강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노베이스가 아니라 유베이스인 경우가 많습니다. 대다수가 베이스가 있어요. 뭐 상위권 대학교로 나오거나 국어, 영어, 한국사가 어느 정도 기반이 잡혀 있거나, 또 공부법 영상을 보면은 이제 보통 합격생이 만약에 10,000명이라고 하면은 10,000개의 공부법이 생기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영상을 보고서 도움을 받는 학생들도 많을 거예요. 누구냐면 자신과 비슷한 베이스나 자신과 비슷한 수험 스타일을 가진 합격생분들이나 공부법 영상을 보면은 도움은 되긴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루는 거는 노베이스 수험생분들이에요. 노베이스 수험생분들은 이제 그런 영상을 볼 때는 잘 참고를 하셔야 돼요. 자신과 다를 수 있다는 거. 기반이 다를 수 있고 언어 감각이 다를 수도 있고요. 수험 기간이 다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약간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실 필요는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부법 어떤 영상을 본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영상을 볼 때 여러분들의 비슷한 환경이나 비슷한 어떤 뭐 베이스, 그리고 여러분들과 그리고 비슷한 실력인지 이런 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무턱대고 그게 그분이 그렇게 말해서 그게 맞다고 생각하면은 그게 모든 공부법이 다 통용되는 건 아니잖아요. 각각 개개인마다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저도 영상을 보면서 저거는 그분 케이스에서는 맞는데 근데 일반적인 수험생들 케이스에서는 맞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베이스가 없다는 전제하에 이제 보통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리기 때문에 좀 베이스가 없는 수험생들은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베이스가 없는 <laughs> 수험생분들이 갑자기 뭐 상위권 학생들의 공부법을 따라하거나 아니면 변호사 아니면 뭐 고시 합격자들 이런 거는 아마 좀 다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목 자체도 또 많이 다르잖아요. 저도 이제 뭐 변호사님 뭐 공부법이나 그런 거 많이 보는데 물론 도움이 되는 면도 있지만 공무원이나 경찰, 소방과 관련해서는 이제 또 좀 많이 다르다는 이제 좀 의견이 좀 많이 다른 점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를 하자면 모든 공부법이나 합격생들의 뭐 영상 이런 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통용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신과 비슷한 수험 기반을 가진 또는 수험 스타일을 가진 그런 영상을 보고서 나에게 맞는 거 이런 거는 나에게 좀 맞겠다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는데 그걸 전적으로 여러분들이 믿고서 따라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분들이 이제 또는 그 영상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진 않아요. 근데 보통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제 잘못된 공부 방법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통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은 약간 좀 여러분들이 유의하셔가지고 한번 공부하는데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